일본은 옛날부터 기묘한 요괴 설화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밤마다 시체를 파헤치는 괴물부터 수백 년 묵은 아름다운 거미요괴, 그리고 배신한 남편을 파멸로 몰아넣은 원령까지 지금부터 특이한 전승을 지닌 일본의 요괴 여덟 종류를 살펴보겠습니다. 팔 위 코쿠리바바. 코쿠리바바는 산속 절의 부엌에 숨어 사는 요괴입니다. 원래는 절에서 살던 주지 스님의 아내였다고도 전해집니다. 굶주림과 욕망에 물들어 공양물을 훔치고 끝내는 시체의 살까지 먹게 되면서 요괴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무덤을 파내 시체의 살을 먹고 그 시체에 남은 머리카락까지 판다고 전해집니다. 옛날 떠돌이 승려가 산속 절을 찾아와 하룻밤 머물 수 있게 해달라 간청했습니다. 그때 한 할머니가 나타나 승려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대화 도중 할머니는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며 본인이 죄 많은 여자라 결코 성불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죠. 승려는 그녀를 위로하며 스스로 죄를 자각했다면 누구든 성불할 수 있으니 그 죄를 고백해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울음을 거두고 살짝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는 생전 무덤을 파헤쳐 시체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맛을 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끝내자 할머니의 눈빛이 뒤틀리며 변했습니다. 순식간에 승려를 덮쳐 살을 뜯어먹어버렸습니다. 그녀는 성불하지 못하고 지금도 부엌의 어둠 속에서 새로운 희생자를 기다린다고 전해집니다. 칠 위 쿠비카지리. 쿠비카지리는 무덤가에서 나타난다고 전해지는 요괴입니다. 밤마다 흙을 파헤치고 시신의 목을 갉아먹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죽은 뒤에 안식조차 허락하지 않는 존재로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전승에는 이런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옛날 한 마을에 인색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길가에 쓰러진 노인이 먹을 것을 구했지만 그는 모른 척 지나쳤습니다. 그는 평생 타인의 고통을 외면하며 살았습니다. 결국 굶어서 사망한 노인은 그 원한으로 쿠비카지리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남자가 사망하자 그 무덤가에는 쿠비카지리가 나타났죠. 며칠 뒤 무덤을 파헤쳐보니 시신의 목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쿠비카지리의 짓이라고 믿었습니다. 굶주린 이를 외면한 죄가 죽은 뒤에도 목을 잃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육 위 오쿠리 이누. 오쿠리 이누는 일본 각지의 산길에 등장한다는 요괴입니다. 밤길에서 사람의 뒤를 따라붙으며 쓰러진 이를 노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사람이 넘어지면 그 즉시 달려들어 목을 물어뜯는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나 오래된 설화에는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전해집니다. 쓰러져도 곧바로 일어서지 않고 휴식을 취하는 듯 가만히 앉아있으면 덮쳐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힘들다 같은 엄살을 섞어 앉아있으면 넘어진 것이 아니라 쉬고 있다고 받아들여 그냥 지나간다고도 전해집니다. 지역에 따라 전승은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곳에서는 오쿠리 이누에게 반격을 가하면 순식간에 개떼가 몰려와 달려든다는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또 다른 곳에서는 산길을 무사히 빠져나온 뒤 잘가라 인사 한마디만 건네면 그 뒤로 오쿠리 이누를 다시 만나지 않는다고 전해집니다.
집에 도착해 발을 깨끗이 씻고 작은 음식을 바치면 배웅하던 개가 조용히 물러간다는 전승도 있습니다. 과거 일본에서 한 여인이 출산일이 가까워져 친정으로 가던 길에 산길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밤이 되자 오쿠리 이노 몇 마리가 모여들었는데 여인은 두려움에 떨며 먹을 테면 먹으라라고 중얼거렸습니다. 그러나 개들은 달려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산속 늑대들을 쫓아내며 산모와 갓난아이를 지켜주었다고 전해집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개 한 마리를 따라와 아내와 아이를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부부는 오쿠리 이노에게 파찰밥을 대접했고 그 뒤로 개들은 조용히 산길을 떠났다고 합니다. 오 위 아오뇨보. 아오뇨보는 일본의 기괴하게 생긴 여성형 요괴입니다. 푸른 빛이 도는 얼굴에 과장된 화장을 하고 때로는 옷을 거꾸로 걸쳐 입어 인간과는 다른 세계에 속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몰락한 귀족의 저택이나 버려진 집에 머물며 그 집을 불길하게 만드는 요괴로 알려져 있습니다. 설화에 따르면 자정 무렵 한 귀족의 저택에서 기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창백한 여인이 나타나 푸른빛을 내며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아무리 불러도 대꾸하지 않았고 집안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누구도 앞으로 나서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택을 지키던 음양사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옷을 거꾸로 걸쳐 입고 아오뇨보 앞에 섰습니다. 이상한 행동처럼 보였지만 그것은 인간의 규범을 뒤집어 귀신의 세계와 맞서려는 행위였습니다. 음양사는 마을 사람들에게 별일 없었다고 둘러댔지만 그곳에 이미 아오뇨보가 나타난 이상 저택은 더 이상 평범한 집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 후로 그 집에서는 초혼제가 이어졌습니다. 밤마다 사람들은 귀신을 달래기 위해 제를 올렸고 세월이 지나도 저택은 불길한 장소로 남았습니다. 아오뇨보는 직접 사람을 해치지는 않지만 그 존재가 머무르는 것만으로 그 집은 곧 흉가가 되었습니다. 지역에 따라 전승은 조금씩 달랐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그녀가 방 안 구석에 가만히 앉아있기만 했다고도 하고 다른 곳에서는 낯선 이를 곁눈질로 노려보거나 피식 웃는 기묘한 웃음을 흘렸다고도 전해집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아오뇨보가 머문 집은 다시는 사람들의 생활 공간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사 위 야마오바. 야마오바는 산속에서 산다고 전해지는 거대한 노파요괴입니다. 끝없는 식탐에 시달리며 산을 지나는 사람을 습격해 잡아먹는다고 전해집니다. 때로는 젊은 여인으로 둔갑해 사람을 유인하기도 했습니다. 설화에 따르면 한 소몰이가 산길에서 야마오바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처음에 고등어를 요구하다가 끝내 소까지 빼앗아 먹은 뒤 소몰이마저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 소몰이는 간신히 달아나 야마오바의 집으로 숨어들었고 그곳에서 손녀 도라코의 도움을 받아 지붕 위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때 야마오바가 돌아와 모찌를 구워 먹으려 했습니다. 숨은 소몰이는 굶주림을 참지 못하고 떡을 몰래 빼앗아 먹었고 떡이 줄어든 것을 이상하게 여긴 야마오바는 잠시 주변을 살폈습니다.
손녀는 이를 눈치채고 재치있게 둘러대며 시간을 벌었고 그 덕분에 소모리는 들키지 않고 숨어있을 수 있었습니다. 잠시 뒤 야마오바가 상자 안에서 잠들자 손녀와 소모리는 상자를 단단히 봉했습니다. 뚜껑에는 구멍을 뚫고 뜨거운 물을 부어 야마오바를 죽였습니다. 날이 밝고 상자를 열자 야마오바의 시신은 사라지고 그 자리에는 금은보화로 가득 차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소모리와 손녀는 그 보화를 가지고 마을로 내려와 부자가 되었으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삼 위 유키온나. 유키온나는 일본 전역의 설화에 전해 내려오는 아름다운 선녀요괴입니다. 한밤중 눈보라 속에 나타나며 창백한 얼굴과 흰 옷차림, 그리고 얼음처럼 차가운 숨결을 지녔다고 합니다. 사람의 혼을 빼앗아 얼려 죽게 만든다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전승은 무사시노 지방에서 전해지며 한 겨울 나무꾼 두 사람이 눈보라 속에 오두막에 몸을 피했습니다. 밤이 깊자 문틈 사이로 유키온나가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숨결은 차가운 안개처럼 퍼져나와 두 사람 중 한 노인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하지만 옆에 있던 젊은이는 죽이지 않았습니다. 유키온나는 젊은 나무꾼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껴 이 일을 발설하지 말라는 조건으로 그를 살려주었죠. 세월이 흘러 젊은이는 아름다운 아내와 결혼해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시절을 겪었던 그 눈보라 속 사건을 술에 취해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아내의 얼굴빛이 변했습니다. 아내가 바로 오래전 그 눈 속에서 만난 유키온나였던 것입니다. 전승에 따라 결말은 달라집니다. 어떤 이야기에서는 유키온나가 사라지며 남편과 자식을 떠났다고 하고 또 어떤 이야기에서는 남편을 끝내 얼려 죽였다고 전해집니다. 이 위 조로구모. 조로구모는 백 년 이상 산 거미가 사람으로 변한 요괴로 전해집니다. 겉모습은 눈부신 미녀이지만 정체는 거대한 거미입니다. 남자를 유혹해 거미줄로 묶고 피 한 방울까지 빨아먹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테현에는 슈젠지라고 불리는 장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실종자의 유품이 거미줄에 걸려 발견되었다는 이야기가 남아있습니다. 사람들은 폭포 근처에서 사라진 이들이 모두 조로구모에게 잡아먹혔다고 두려워했습니다. 또 다른 설화에서는 나무꾼 한 명이 폭포에서 도끼를 잃었다고 합니다. 그가 물속을 더듬다 아름다운 여인을 만났습니다. 여인은 상냥하게 도끼를 돌려주며 결코 이 일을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무꾼이 술에 취해 친구들에게 자랑해버렸습니다. 그날 밤 그는 다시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발견된 것은 피와 살이 사라지고 껍데기만 남은 시체였습니다. 지역에 따라 전승은 조금씩 달랐습니다. 어떤 이야기에서는 승려가 불경을 외워 조로구모를 퇴치했다고도 하고 또 다른 곳에서는 인간과 사랑에 실패한 조로구모가 연못 속으로 사라졌다고도 합니다. 일 위 오이와.
오이와는 일본 요스야 삼 대 괴담에 등장하는 여성이며 억울한 최후로 원한을 가져 요괴가 된 존재입니다. 에도시대 요스야라는 마을에 오이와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난했지만 남편 이우에몬과 가정을 이루었고 한 아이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출세와 재물을 쫓아 다른 여자와의 삶을 꿈꿨습니다. 오이와는 교모의 독살을 당했습니다. 약은 약재라 속여 건네진 것이었으나 독이 들어져 있던 것입니다. 얼굴은 흉측하게 일그러지고 눈은 한쪽이 흘러내리듯 변해갔습니다. 남편은 그 모습을 참지 못하고 오이와를 내쫓았습니다. 비참하게 죽은 뒤 오이와는 원령이 되었습니다. 밤마다 등불 속에서 일그러진 얼굴이 떠올라 남편과 그 새로운 아내를 괴롭혔습니다. 홀레자리의 등불에 나타난 얼굴, 병풍 위에 드리운 그림자, 거울 속에서 뒤틀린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괴이와 공포에 시달린 남편은 끝내 미쳐버리고 파멸에 이르렀다고 전해집니다. 오이와의 전승은 단순한 괴담을 넘어 배신과 탐욕이 불러온 원한이라는 주제와 함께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요괴 설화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일본에서는 오이와를 다루는 연극이나 영화를 올릴 때 실제로 불행이 닥칠까 두려워 사당에 참배하고 시작하는 관습이 남아있습니다.